네, 8월 5일 날 이장우 대전시장 공천 관련해서 글 페북에 올리신 적 있죠?
네.
네. 이장우 시장이 이 글을 보고 기자가 질문하니까 김 여사하고 일면식도 없고 증인의 의혹 제기는 헛소리라고 법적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예. 아, 물으라 그래요. 왜 안 물어요, 아직까지?
법적 지금 고소고발된 건 아니죠?
예?
고소고발된 건 아니죠?
아니, 국민의힘에서 고발 한번 해보라고요, 누가.
그 이장우 시장이 공천과 관련해서 김건희 씨가 한 말이 무엇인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?
아, 정진석 권성동하고 관계가 있습니다.
네.
예, 그 검찰 조사 아직 안 들어갔잖아요.
네, 네.
예.
그 조사하면 나온다는 얘기죠? 이장우 시장 관련된 얘기가?
아니, 정진석 씨와 권성동이하고 친구 아니에요?
네.
예, 누가 안 썼어요?
이장우 시장이 이 헛소리에 대해서 이장우 시장
이장우 시장은 김건희 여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됩니다. 거기에 코바나 콘텐츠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하고 아크로 비스타에 들어올 사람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.
네, 네. 그러니까 다른 아까 지금 말씀드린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공천이 됐다는 이 취지의 말씀이신가요?
예. 장동혁 대표가 제가 알기로는 거기 나와서 낙선했던 거 아니에요? 근데 재보궐선거에 국회의원에 공천을 받았네요, 그죠? 예. 뭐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. 예, 예. 예, 예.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겠습니다. 더 이야기하면 뭐 그 국민의힘에 자신 있으면 얼마든지 물어보세요. 제가 다 얘기해 드릴게요.